여름방학을 맞아 전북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영화 캠프가 열렸습니다. 시나리오 쓰기부터 연기와 촬영까지 저마다 영화인의 꿈을 키우며 무더위 속에 구슬땀을 흘렸는데요. 오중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랑의 바람을 담아 보내는 종이 비행기가 매번 추락합니다. 가장 소박하게 만든 비행기가 결국 안착하고 서로의 마음이 이어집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만든 3분가량의 단편 영화입니다. 미래의 영화인을 꿈꾸는 고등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시나리오 작성부터 연기와 촬영, 연출과 편집까지 각자 주어진 역할은 다르지만 장래 포부는 모두 당차고 다부집니다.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좀 겪는 청소년들의 불안 같은 그런 고민? 그런 걸 한번 영화로 담아보고 싶어요.
지금 몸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가리진 않지만 꼭 하고 싶다면 액션 영화를 하고 싶습니다.
사흘간의 짧은 일정이지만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야 비로소 영화 한 편이 완성된다는 걸 저절로 깨닫습니다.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러면서 이제 서로의 생각이 합쳐지니까 좋은 시너지가 만들어지니까 그게 제일 좋고.
이번에 제작한 영화들은 오는 11월 전북 청소년 영화제에서 상영하고 학생들은 각종 스태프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영화 캠프에 참여했던 학생들은 우선적으로 영화제에서 관객 심사단, 그다음 자원활동가를 지원할 수 있고요. 비경쟁 부분에서 4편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영화의 매력에 푹 빠진 청소년들의 꿈과 열정이 한여름 폭염보다 뜨겁습니다. KBS 뉴스 오중호입니다.